야, 또 불은 타오릅니다. 아.
사이클 탈까?
삼십 딱 이십 분?
사이클을?
사이클 탈 건 삼십 분 타야죠.
삼십 분?
안 돼!
아, 둘이 진짜?
안 돼!
아, 둘이 진짜?
둘이 급하.
아, 둘이 또. 어, 아니!
내가 아까 그랬지?
아니, 신기... 아니, 아니, 신기가.
둘이 사이클 탈 것 같다고. 아니, 진짜.
아니, 신기가.
와. 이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다. 이거 야단 났다, 이거. 이분들 그대로 방 룸에서 나와서도 계속 둘이 있을 것
야, 계속 같이 있네.
아이고야, 나 진짜.
그 있잖아요. 뭐 하고 왔어?
비밀이죠.
알려줘, 우리끼리.
에이.
에이.
우리,
우리 깐부잖아.
지금 깐부 친구 사귀러 왔어?
아, 얘기는 좀 많이 했죠. 그냥 이런저런 얘기.
진짜? 재밌었어요?
응?
데이트 재밌었어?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시간.
어, 그래도 솔직하게 말해주네.
제한이 있었어?
어.
최애가 최애가 태연님이야?
그, 예.
좀 최애가?
일, 일, 일단 그렇죠. 뭐.
어, 진짜? 갑자기 바뀐 거야?
군인님이랑 같잖아요. 서운하지.
그치.
아, 근데 그래도 다른 분들도 알아보는 건 봐야 되니까.
야, 넓다, 넓어, 넓어.
다 괜찮은 마인드예요.
아, 넓어.
근데 다들 살 뺄 살 없어 보이던데?
어?
뺄 살 별로 없어 보이던데? 다들 다른 분들.
그러니까.
야, 저, 저 정도면 빠졌는데 거의.
맞아요. 다 예뻐 보이는 거야.
아.
가, 카리나 빠지지 않죠.
아, 안 빠지지. 동호회 활동은 다 해야 돼.
다 들어가야 됩니다.
다 빠지지 않고.
네, 즐겨야 됩니다. Enjoy your time.
프로틴 먼저 먹어야 되나?
닭가슴살을 먹어야 되나 프로틴을 먹어야 되나.
왜요?
모인다, 모인다.
또 뭐하지?
참가자 여러분, 지금 모두 공용 공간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또 부름을 받았어요.
네, 이거 계란.
바나나랑 빨리 계란이랑 교환합시다.
아유, 힘들어.
물물 교환합시다.
여기 앉으라고.
진짜 빼줬어.
당연히 내 옆에 앉으라는.
어머머머.
다른 데 앉지 말고.
야, 저거 약간 너무 자연스러운 거거든, 저게.
달걀도 줬어.
야.
이거 이제 안 읽어본 분이 읽어볼까? 사랑님 읽어봐요.
어, 드디어 왔어요.
네.
첫인상 투표.
아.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너무 궁금합니다. 아, 드디어.
이게 연프죠.
아.
어, 이게 사실 좀처럼 마음을 알 수 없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니까요.
네.
첫인상 투표.
아.
합숙 일 일차 모든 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드디어 에이아이가 아닌 진짜 첫인상 투표가 시작됩니다. 투표는 비밀 투표.
아, 비밀 투표, 그치.
비밀 투표.
비밀 투표.
진짜 너무 궁금해요.
그쵸.
궁금하다, 이거 궁금하다.
서로 이때 막 시선 한 번씩 주고 받나요?
제가 그럼 먼저 갔다 올까요?
오, 석훈.
앉아서 네, 확인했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또 멋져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먼저 앞서서.
바로 그냥. 어.
오.
야, 예쁩니다. 음.
아, 저기서 이제 또 투표를 하나 봐요.
근데 이게 또 비밀 투표잖아요.
그렇죠.
오. 아, 여기야?
석훈님은 누군지 너무 알 것
네.
그럼.
같고.
우와.
뭐예요?
우와.
아, 예쁘다.
야, 예쁘게
오,
어, 우리 우리 스튜디오 때
해놨네요. 아, 예쁘게 해놨습니다.
멋있다.
세트장 그대로네요.
야, 우리 저 세트장.
에, 아, 돌아가요, 돌아가요.
예. 아이고요, 저 덤벨이 저렇게 바벨.
첫인상 투표.
아, 바벨을 넣어줘서.
야, 바벨을 이렇게 넣는 거야. 아, 귀엽게도 했다.
어.
아유.
너무 귀여워요.
어.
아, 이걸 넣는 거구나. 아.
에이, 뭐.
에이, 고민 안 하실 거잖아요.
저는
그렇지. 안 하지. 왜 해, 고민을.
하지 언니
그쵸.
아,
팬입니다.
그래요.
역시.
아, 그래요.
아, 요렇게.
회장 회장.
아, 요렇게.
음, 좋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아니, 화성하지원님 에이아이 사진보다 진짜 훨씬 아름다우시던데요.
야, 빠졌어, 빠졌어.
<laughs> 요즘 표현으로 약간 최애, 저의 최애가 이제 하지원님입니다.
안 바뀌어야 할 텐데.
아,
아, 근데 약간 안 바뀔 것 같지 않아요?
오.
아직까진 그래요, 그죠?
음.
음. 빨리 돌아왔잖아.
아, 저렇게 웃으면 또.
아유. 그러니까.
아, 누구, 누구 뽑을까요?
궁금합니다. 그쵸?
석훈, 시환?
과연 씨는
아, 누구예요?
알 수 없죠? 어? 아직 몰라요.
석훈?
곰?
아,
아, 곰미유.
첫인상 공유님 선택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석훈님과 공유님을 마음에 두고 있다 보니까 제가 저만의 개그 코드가 있는데
맞아, 맞아.
사랑 찾아 건강을 찾아.
그래, 그래.
중요해, 개그 코드.
아, 중요해요, 사실 그것도.
음. 이석훈입니다.
아.
이 파라오 얼굴까지 올라간 거예요.
아유, 넘어가.
아, 너무
야, 넘어가.
다 다.
네.
뭔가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아요. 공유님이랑 있었을 때.
어, 어떡해.
아, 눈빛이 좀 다르시긴 해요.
음. 아, 그러게.
시원님이 공유님을 바라볼 때의 눈빛이.
그치.
잘했어요. 네.
에 부끄러워.
아, 좋아요.
근데 갑자기 궁금하다.
아, 지금 자기 뽑고 왔을 거라고 또. <laughs> 지금 한색하면서 기뻐하고 있어요.
에이, 언니 설마요. 설마요.
아, 시환 씨.
아, 시환 씨 고민합니다.
시환 씨, 태연님?
근데 아직까지는 태연 씨라고 했거든요.
누구야?
전 태연님.
오!
은근히 또 직진이 있네, 이분이.
그러게.
완전 확고해졌네요.
어, 있어요, 있어요.
아까 배드민턴 칠 때 살짝 바뀌었어요, 태연님.
아, 그렇지. 함께 어울린다, 뭔가.
어, 어,
어, 진짜.
야, 요거 궁금합니다.
진짜.
궁금해요.
누굴까요? 오! 오! 어, 얼마나 설레요.
아, 좋아하시네.
공유님, 저와 대화하러 가실까요?
예? 어, 그럴까요?
계속 손잡고 내려왔거든요.
야, 그렇네.
아, 근데 저 스킨십이 설렐 것 같은.
아, 진짜 누굴까요?
아, 그러게. 누구야?
저는 이 번 공유님.
몰표.
공유님.
몰표.
아이고야. 야, 곤란한데 이거. 이러면.
제가 좋아하는 이상형 얼굴에 부합하셔서 그분 마음은 <laughs> 그분 거고 제 마음은 제 거니까 첫 인상에서 호감이 갔던 분한테 그냥 투표를 했어요.
우리가 첫째 날이잖아요.
그치.
첫인상이고. 그러니까. 첫인상인데 외모를 어떻게 우리가 무시해.
그래 그래.
그렇잖아요.
첫인상이니까.
받아들입시다, 우리. 다 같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거 이제 나중에 또 변할 수 있으니까.
맞아. 이제 성향이랑 성격 맞아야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카리나.
진짜 궁금해.
카리나.
와, 나 이거 지금 어떤 동계올림픽, 하계올림픽보다 이거 설레인다.
자, 어떤 마음일지.
과연
하셔야 돼요, 투표.
카리나. 어, 카리나. 어, 고민을 해요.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사랑을 아낌없이 줄 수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저랑 대화를 했을 때 뭐 개그 코드가 맞는다든지 상대방을 배려한다든지 그런 게 정말 중요한 사람인데 한 분이 딱 계셨었던 것 같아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들었어, 들었어.
우와, 누구지?
어, 한 분 있었어.
저는 일 번 이석훈님.
와! 어, 잠깐만. 와! 어, 잠깐만. 진짜? 아니, 아, 석훈 씨가.
뭐야, 근데 왜?
아니, 아니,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정말?
어떻게 티를 하나도 안 냈지?
어? 어?
일 대일일 때 모습이 조금 궁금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배려심 있고, 그러니까 너무 말씀할 때 그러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기하실 때마다 재밌어서.
재밌었다고?
진행하시는 거 좀 익숙하시죠?
아, 진행보다는 제가 이게 답답한 분위기를 잘 못 참아요.
오디오 비는 걸 못 참는다.
그런 거보다 약간 이렇게 약간 이게 서로 어색한 공기라 그래야 되나요? 공기가
저도 그래, 저도.
아, 아. 아, 저기 공격이 아니었구나.
보시면 웃상이시고 정말 조금 대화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와, 몰랐다 진짜.
석훈 씨가 표를 받았어요. 그것도 카리나 씨한테.
와.
야, 이거
아, 공유님 안 바뀌었겠죠, 마음?
아, 안 바뀌겠지.
아, 궁금한데?
뭐야?
고민도 안 하셔.
어, 빠르다.
아, 역시 사랑님이네요.
아, 역시.
남자가 한번 선택을 했으면 끝까지는 가봐야 되지 않나 해서 사랑님 그렇게.
야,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일단 뭐 첫날이에요. 일단 네. 저게 맞아요. 야.
근데 여자 참가자들 입장에서도 사실 공유님이 너무 매력적이신데 사랑님만 바라보는 것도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 완전 테토남이네, 테토남.
아까 같은 그런 재밌는 썰들, 어릴 때 썰들, 그 사고 뭉치일 때 썰들 너무 재밌다고요.
추워.
많이 추우시죠?
어, 어, 추워.
땀 식어서 그래요.
옷을 좀 더 입으시는 게 어때요? 아니면 괜찮아요.
피티에서 몇 번 하면.
아.
어, 어, 일어난다.
때도 항상 시작이 그건데.
자켓, 자켓까지
팔 벌려 뛰기.
이거 이거 다 뜯어가지고.
아, 역시. 공유님 어쩌려고 왔다.
아, 저 툭. 아, 저 툭. 어울려, 어울려.
나도 추워. 어, 아, 봤다, 봤다. 태연님 봤어요.
아, 봤다, 봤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표정 안 좋아진다.
견제 들어갑니다. 견제 들어갑니다.
너무 표정이 너무 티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약간 일일 일일 드라마처럼 <laughs> 표정이 뭔지 알지? 일일 드라마에서 나오는 표정이 나와.
급격하게 어두워지고 급격하게 밝아지고.
어, 어, 어. 아니, 리얼인데 마치 드라마처럼.
아, 사랑님.
아, 사랑님 과연.
아, 이제 궁금합니다. 사랑님이 궁금해요. 왜냐면 자켓을 주군 준 이유잖아요. 그죠?
그쵸?
입고 있잖아.
맞아요. 입고 왔어.
아이, 무조건이지. 이러면 공유한테 가죠.
진짜 공유님 몰표 아니에요? 만약에 지금 받으면?
아이.
처음에 공유님을 골랐었던 것 같은데 실물을 보고
어?
궁금한 분이 또 생기긴 했거든요.
저는 되게 이서진님이 전혀 에이아이로만 생각을 했을 때 그런 이상형에 가깝지 않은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물이 훨씬 나으시고 뭔가 스타일이 되게 좋으셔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아, 저, 전 모습을 못 봤잖아.
서진 씨? 아, 그치. 그치.
못 봤잖아.
제모하고 커트하고 봤잖아.
아, 우리도 놀랬는데 사실.
아, 그렇지.
어, 어.
그래도 아직은?
아, 아직은.
아직은. 그렇지, 그렇지.
아.
네, 지금 또 저 입고 있잖아요, 후드를.
그치.
예.
그럼 저희 한 커플 탄생한 건가요?
지금 현재는.
어, 맞아요.
그쵸.
아무래도 공유님이랑 처음에 나눴던 그런 대화도 있었고 좀 직진하면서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시기도 하셨고 계속 챙겨주시는 모습도 있었고 어, 공유님을 좀 더 알아가 보고 싶고 서진님은 확실하게 그런 게 아니라 물음표로만 지금 남아있습니다.
맞아요. 궁금한, 궁금한.
어, 이제 알아가면 돼요.
예, 예,
저 좀 빨리 빨리 오지 않았어요?
근데 좀 고민 좀 하신 것 같은데.
기다려야 되나?
<laughs> 빨리 오지 않았어요 했는데 딱 그 말투에서 고민 좀 했어요. 이게, 이게 느껴지던데.
어? 사랑님한테 그렇게 대시를 했는데 고민을 하시는 걸 보면은 아마 조금 이제 부정적인 반응이 아닌가.
이게 이러다 흔들리거든.
조금 흔들렸습니다.
오!
아, 정확해요.
벌써? 서진 씨도 궁금해요.
궁금하다. 사실 서진 씨도 좀 티가 안 나가지고 궁금해요, 그죠?
네. 티를 잘 안 냈어요.
어, 누구죠?
전혀 지금 드러나지 않거든요. 상욱님, 상욱님 누구예요?
오! 아, 상욱님이.
저 진짜 궁금해요.
궁금해.
대박.
저는 좀 아이 컨택을 좀 많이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눈을 보면은 좀 통하잖아요.
음, 아이 컨택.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일 자연스럽게 좀 끌렸던 분은
있어요? 누구야? 누구지? 누구지? 어? 응? 오 번? 어?
지원님?
하지원님 같습니다.
아, 아, 지원님이, 지원님도 인기가 많아요.
그러네요.
남자
아, 여기도 점점이구나.
완전해.
아이 컨택을 잘해주셔.
이거 지원님이 잘 웃어줘요.
맞아요. 리액션 좋고.
네.
이석훈이 뽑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저보다 훨씬 좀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말씀도 하시려고 했던 것 같고, 저는 뭐 <laughs> 제 마음에 그냥 집중할 거여서 상대방 이거 저를 뽑아주면 좋겠지만, 그리고 첫날이니까요. 그래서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아, 오상욱님은 하지원님이셨구나.
아.
와, 공유님 세 표, 석훈님.
아, 아까 이제 에이아이의 네 커플에서 이제 한 커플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루, 하루였는데 막 바뀌지?
아, 재밌다. 재밌어요.
음.
어, 너무 재밌어.
아, 들어갈수록 아주 재밌네.